하위. 오늘 지금 아홉 시 반이거든요. 로리소리 등원시키고 오늘 로리소리 물놀이 간다 그래가지고 지금 바리바리 싸서 등원시키고 어, 완전 선크림만 바른 쌩얼이지만 지금 제가 어딜 가고 있는데 어딜 가고 있냐면 그릇을 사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 집에 손님이 오기로 했는데 음, 저희 남편이랑 저랑 사실은 대학교 씨씨예요. 그래서 같이 아는 지인들이 다른 부부들에 비해 많은 편이거든요. 근데 이게 대학교 씨씨인데 중요한 건 과씨씨요. 거의 뭐 지인이 다 겹친다고 봐야죠. 과씨씨에다가 동기야. 저희 남편이 일 년 재수를 해가지고 동기예요. 그 오빠는 이 년 후에 입, 입시, 입시를 해서 동기인데 두 살이 많은 오빠예요. 건반 치는 오빠인데 저희가 음악 전공을 해가지고 건반 치는 오빠가 집에 놀러 오기로 했어요. 저희가 육아를 하고 난 뒤로 약속을 잡을 때 이제 늘 집으로 초대를 해서 이제 저녁 사주고 뭐 이런 식이었는데 오늘 오는 그 오빠가 저희 집에 올 때마다 제 선물, 로리소리 선물 막 계속 선물을 매번 정말 사와가지고 늘 약간 미안한 마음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릇을 좀 사서 오늘 선물하려고 아침부터 그릇 가게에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오빠가 오고 주말에 또 학교 사람들이 놀러 오기로 했어요. 주말엔 누가 오느냐? 주말에는 저랑 대학교 사 년 내내 같이 살았던 룸메이트가 놀러 오는데 이 친구는 대학교 내내 진짜 가족들보다도 시간을 더 많이 같이 보내면서 가족이었죠 뭐. 근데 제가 결혼하고 좀 사이가 멀어졌었어요. 그래서 거의 한 오 년 가까이를 연락을 안 하고 지내다가 작년 십이월에 저희 아빠가 돌아가시면서 어떻게 연락이 닿아가지고 연락을 하다가 저번 달에 오 년 만에 만났어요. 만나서 울면서 서로 쌓였던 오해들 풀고 사과할 거 사과하고 다시 잘 지내기로 해서 이번 주에 놀러 오는데 그 친구도 애가 있거든요. 딸이 있어서 딸이랑 같이 와서 저희 집에서 주말 동안 하루 자고 걔도 방학이니까 주말부터 방학이 시작이거든요. 그래서 같이 놀고 주말에 그러기로 해가지고 그리고 그 친구만 오는 게 아니라 저희 남편이랑 저랑 이제 그 룸메이트랑 또 같이 친하게 지냈던 베이스 치는 친구도 같이 오기로 해가지고 그 친구도 결혼을 했는데 제가 결혼식을 못 갔어요. 늘 미안한 마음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친구네 신혼집에도 그릇 선물해주면 좋을 것 같아서 친구 것도 좀 볼 겸 지금부터 그릇을 사러 가고 있습니다. 이번 주는 그래서 사람들 만나느라 조금 바쁠 것 같아요. 오랜만에. 짜잔. 제가 좋아하는 곳이에요.
아, 이게 너무 예뻤어가지고. 엄마 오늘 이거 그릇 샀어.
우와!
너무 예쁘지?
어, 엄마 샀어?
응, 너무 예쁘지 않아, 로라?
어, 근데 아빠, 왜 아빠 걸?
너 피아노 삼촌 옆에 앉을 거야?
아, 여기 앉을 거야.
로라 쏘라 피아노 삼촌 주차 다 했대.
음, 그거
아? 아? 숨을까?
어디 오나, 엄마?
어디로 오나? 왔다 왔다. <laughs> 아 뭐야, 너 마중 나간다고 나가놓고. 안녕.
안 조금 무서워? 안녕. 오, <laughs> 원래는 어, 주차.
로라 주차하고 와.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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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뭐야 뭐야 뭐야. 삼촌 피아노 왜 이렇게 잘 쳐?
뭐 하는 거야? 어? 레이 찰스 노래 삼촌이 쳐주는 거야.
오, 레이 찰스 노래 아주 장난 아니야.
우와. 앉아서 봐봐, 앉아서 봐봐.
노래 좋네.
우와.
우와, 우와. 우리 집에서 이런 피아노 소리가.
우와 우와. 여기잖아, 로라소라 레이 찰스 노래잖아. 삼촌이 쳐준 거잖아.
네, 네,
오, 얘네 진짜 엄청 좋아한다. 로라 쏘라 이거 쉽게 들을 수 있는 게 아니야.
오.
와.
우와, 박수.
와. 귀여워.
어, 맞아. 오빠 악보 팔더라. 근데 그러면 오빠가 치는 걸 진짜 그거 악보를 따라 칠 수 있는 사람이 세상에 그렇게 많다는 건가?
삼십 개, 오십 개.
그,
제가 오늘 어디 가냐면 뮤지컬을 보러 갑니다. 어떻게 갑자기 진짜 갑자기 지금 세 시인데 아까 열두 시쯤에 연락을 받고 오늘 일곱 시 반 잠실에서 브로드웨이 뮤지컬을 보러 가는데 그 보셨을런지 모르겠는데 건우파파네 채널 아시나요?
거기 이제 장누님과 이제 친분이 조금 있, 있는데 장누님이 이제 뮤지컬 표가 네 장이 있어서 가족끼리 가려고 했는데 건우파파님이 집에서 쉬고 싶다고 하신 거예요. 그래서 한 자리가 비는데 그때 건우파파네 구독자랑 여행 가는 거를 한번 갔다 와서 엄마도 뵌 적이 있고 큰누도 그때 같이 한번 놀았고 큰누가 저랑 동갑이에요. 이번에 또 출산을 하기도 했고 그래서 약간 내, 내적 친밀감이 건우파파네 온 가족이랑 있는데 어쨌든 그래서 엄마도 알고 누나도 언니도 알고 딱 하니까 그 한 자리에 저를 초대해 주신 거예요.
잠시 약 일 킬로미터.
모처럼 문화생활을 즐기러 갑니다. 어쨌든 오늘 엄마 친구 잠깐 만나고 로우리소울이 자고 있으면 올 테니까 아빠랑 잘 씻고 할머니 할아버지랑 밥 먹고 울지 말고 자고 있어. 아빠 너무 힘들게 하지 말고. 알았지? 아빠 말 잘 듣고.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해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달달 이렇게 하는 것처럼 오케이 해줘.
오케이.
예.
오케이, 오케이. I think.
<laughs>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I think.
화이팅!
엄마, 엄마, 엄마 친구는 잠깐 갔다 와.
잠깐 갔다 올게.
이렇게.
화이팅! <laughs> 지금 잠실에 왔는데 어디서 막 밥을 먹기로 해가지고 식당에서 만나야 되는데 못 찾겠어요. 그래서 잠실역을 거의 십몇 년 만에 오는 것 같은데 그대로인 것 같으면서 엄청 변한 느낌. 일단 식당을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아. 와, 롯데월드. 안 들어오고도 볼 수 있구나. 와.
애기, 애기 막 신생아고 이럴 때 우울하거나 그런 적은 없었어요?
어. 저는 우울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하나도. 어. 근데 그거에, 그거는 남편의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다행이다. 어.
저는 뮤지컬 다 보고 지하철 타고 방금 택시에서 내렸는데 지금 열두 시 반이에요. <laughs> 이 시간에 밖에 있다니. 애들은 잘 자고 있는 것 같고 남편도 자고 있는 것 같아서 조용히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꿈 같았다. 뮤지컬 너무 재밌더라고요. 어, 보신, 보신 분 계신가? 최유정이 너무 귀엽게 연기를 잘하고 아주 재밌게 봤습니다. 덕분에. 안녕.
비타민 있나 봐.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소울아, 이거 뭐야? 이거 비타민이지? 이거 먹고 싶은 사람? 한 개 줄까? 진짜?
엄마
이모가 엄마 이길 수 있어.
괜찮아. 이모가 줄게. 딴 거 먹어.
이모가 엄마 이길 수 있어. <laughs> 눈빛 봐. 한 개 골라가.
파란색 할래, 노란색 할래?
소울이, 소울이도
어, 초록색 같대. 소울이도 한 개 골라봐봐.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자, 골라. 아, 이모가 병원이었네.
갈래?
자, 이모 감사합니다.
너도 할 거야? 어, 안 먹어? 뭐예요? 미역이에요?
네.
어, 그릇.
미역.
어.
바닷속으로 가는 거.
이렇게 이렇게 생긴 거야?
바닷속으로 가는 미역이에요?
네.
동생이 미역을 그렸대.
맞아, 와이프랑 쳐다보던지.
저 미역 같아, 소울아?
아, 그래. 고마워. 고, 고마워.
미역 안 같아, 로울아?
잘 쓸게.
아, 어떡? 그럼 뭐 같아?
어, 장난감.
장난감 같대, 오빠가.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네.
사랑하는 지우 삼촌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와, 같이 가.
윤희도. 우와. 어.
박수.
아니 축하는 삼촌 해주고 초는 왜 너네 갖고?
몰라유.
오빠 불 좀 켜줘.
몰라요.
어우, 맥주 하나 먹어 드실래요, 맥주?
아, 좀만 쉬었다 먹.
내가 갖다 줄게.
언제 먹었어?
음.
하나, 둘. 자, 다음.
윤희 대박. <laughs> 재밌어, 윤아. 삼촌 한 번 해달라 해봐. 아니야?
띵, 띵, 띵. 자, 끝났습니다.
삼촌 고맙습니다.
아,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한번 해.
하이파이브.
예.
다시 해주세요.
예.
다시 해주세요.
아, 감독님 끝났어.